네, 안녕하세요. 잘보는안과 김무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노안입니다. 저희 병원에 많은 사십 대 분들이 시력 저하, 뿌연 증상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이런 분들은 대부분 노안으로 인한 증상이십니다. 일단 먼저 노안의 정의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노안이란 나이가 들면서 수정, 수정체의 탄성력이 감소되어 조절력이 떨어지는 안질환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가까이가 잘 안 보이는 게 노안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지만 정확한 정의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여기 사진을 보시면 어, 먼 곳을 보다가 가까운 곳의 사물을 보려면 눈의 굴절력이 일단 변해야 됩니다. 이를 어, 각막과 안구의 전후 길이 변화는 없기 때문에 수정체의 모양을 변형시켜 굴절력이 바뀌게 되어 가까운 사물을 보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을 저희가 조절이라고 합니다. 일단 나이가 들면서 수정체가 딱딱해지고 탄력이 떨어지게 되면 이로 인해 조절력이 감소되어 근거리 작업이 장애를 받게 되는데 이를 노안이라고 합니다. 여기 일단 정상안을 보시면 수정체가 두꺼워지면서 굴절력이 변할 수 있지만 노안의 경우에는 수정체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 조절 능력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수정체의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정확한 부위에, 눈의 정확한 부위에 상이 맺히질 않아 눈이 매우 침침하고 뿌연 느낌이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조절력이 저하된 노안의 경우에는 다른 방법으로 굴절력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보완을 해야 선명한 상을 볼 수 있는데, 가장 편하고 쉬운 방법으로는 돋보기를 착용하는 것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게 되면, 어, 수정체의 변화가 없더라도 앞에 돋보기를 착용함으로써 눈 안에 상이 정확히 맺힐 수 있도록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에 그림과는 다르게 상이 맺히는 부위가 눈 뒤쪽이 아닌 눈의 망막의 정확한 위치에 맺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노안의 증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노안일 때 생각하실 수 있는 모습의 사진입니다. 일단은 나이가 든 환자의 모습이고, 돋보기를 착용하고 있고 핸드폰을 볼 때 이렇게 멀리 떨어뜨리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사진들은 특히 왼쪽에 있는 사진은 초점이 잘 안 맞는 사진을 찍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좌측 사진을 보시면 이쪽 근거리는 매우 뿌옇고 상이 선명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은, 어, 그나마 근거리 상이, 어, 선명하게 보이고 전반적으로 모든 거리에서 상이 어느 정도 잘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안이 생기면 우측 사진이 좌측 사진처럼, 어, 보이게 되는 현상이 생긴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러한 증상으로 인해서, 어, 근거리 작업 시 두통이나 안통이 발생하게 되고 작업, 환-, 어, 작업 시간이 길지 않음에도 눈 피로감이 빨리, 하는, 빨리 증가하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작은 글씨를 읽을 때 어려움이 생기게 되며 특히나 불이 없는 어두운 곳에서 책을 보거나 근거리 작업이 좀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사진처럼 핸드폰을 이렇게, 어, 책이나 핸드폰을 멀리 떨어뜨려야지 잘 보이게 되는 증상도 생기고요. 먼 것과 가까운 것을 교대로 볼 때 초점이 바로 안 맺히고 조금 시간이 지나야지 상이 선명하게 보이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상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아서 눈에 힘을 많이 줘서 찡그리게 되는 증상도 생기게 됩니다. <clears throat> 어, 노안의 진단입니다. 노안의 진단은 일단 병원에 오시게 되면 문진을 통해서 환자의 자각 증상을 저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력 측정을 통해 원거리 시력 그리고 근거리 시력 다 측정하게 되는데요. 원거리 시력보다 근거리 시력이 나쁘면 일단 굴절 검사를 해서 원거리 시력을 교정한 렌즈를 착용한 다음에 볼록 렌즈를 추가해서 근거리 시력표를 보게 해서 환자의 시력 장애가 호전되는 것을 보고 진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원거리 및 근거리 교정 시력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전반적인 눈 검사를 통해 시력 저하의 원인을 판별해야 하며 이는 노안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노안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편안한 방법으로는 개인에게 적절한 돋보기, 볼록렌즈 안경 처방이 필요하고, 어, 근시가 심하신 분들은 필요에 따라서 다초점 안경 처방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수술적인 방법으로는 노안 교정 라식 수술 등을 생각해 볼 수가 있으며, 혹시나 백내장이 동반된 환자의 경우에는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을 해서, 어, 안경을 벗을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 외 방법으로는 일단 미국에서는 현재 안약으로 노안을 일시적으로 호전시키는 안약을, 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노안의 경과입니다.
일단 노안은 사십 대 중반부터 시작돼서 나이가 들수록 소-, 어, 조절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노안을 교정하기 위한 볼록 렌즈의 도수가 높지 않으나 점점 노안을 교정하기 위한 볼록 렌즈의 도수가 높아지게 됩니다. 대개 오십 대 후반 이후 노안은 더 이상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는 경우에는, 어, 독서 등을 할 때 쓰는 근거리용 안경이 잘 맞지 않을 수가 있어서, 어, 거리에 맞는 컴퓨터, 어, 작업용의 안경이나 책 보는 작업용 안경을 따로따로, 어, 설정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노안의 주의점입니다. 일단 사십 대 이후에 어, 그냥 침침하다, 잘 안 보인다 해서 무조건 노안이 왔, 왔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일단 시력의 변화가 있을 경우에는 대부분의 노안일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안과를 방문하여 정밀 검사를 해줄 필요성은 있습니다. 네, 이로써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